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 또는 새로운 일 또는 새로운 파도가 쭉 몰아치려고 하는데요. 자, 이쯤에서 제가 또 중요한 내용을 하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먼저 방송쯤에서 신중하게 접근하고 정확하게 타격한다 라는 내용을 살짝 이제 말씀드렸었는데요. 신중하게 접근하고 정확하게 타격한다. 뭐 예를 들면 이거죠. 채널 A 강력한 4팀의 이용환 앵커가 장애인 비하건을 일으켰을 때 그때 철저하게 신중하게 장애인 비하, 장애인 모욕, 장애인 인권 침해, 자, 이쪽으로 집중 공략, 정확한 타격, 이것이 뭐냐면 바로 신중하게 접근하고 정확하게 타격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얘기를 하면은 야, 이거 뻔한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사자가 사냥할 때, 동물의 왕국에서 사자가 사냥할 때도요, 뭐 사슴이라든지 이렇게 힘없는 동물을 공격하고 사냥해서 잡아먹는데, 그때도 보면은 대놓고 나 너희들 사냥하러 간다, 나 사자야 하고 그냥 딱 앞에 나타, 이게 아닙니다. 그냥 몰래 몰래 술풀 속에서 살금살금 살금 해가지고 확 달려드는데 그렇게도 놓칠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사자도 그냥 힘없는 그 동물을 공격할 때 자기를 노출시키지 않고 정체를 숨기고 몰래 몰래 가서 딱, 이게 이제 신중한 접근, 정확한 타격, 사자도 신분을 숨긴다. 자, 이건데요. 그러니까 공세를 취하고 공격을 할 때, 그러니까 정당한 의미에서 신분을 노출하면 그거는 이제 공격을 제대로 못하는 것이고, 전략 전술을 노출하는 것이고, 상대방에게 오히려 빌미를 주죠. 되치기 당하죠. 그러니까 씨름할 때 내가 딱 공격을 했는데 섣부르게 공격하면 상대방에게 되치기를 당해서 들제비기로 그냥 한 판으로 그냥 넘어가 버리는 이런 것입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가면 무엇을 얘기하려고 할까요? 바로 <clears throat> 제가 뭐 이런 것에 실명 쓰긴 그렇고 초성으로 기역, 히읗, 지읒, 기역, 히읗, 지읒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기역, 히읗, 지읒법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좀 답답하네요. 좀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면, 이제 김어준법, 지금 이제 이런 논의가 이제 시작되는데, 사실은 김어준법 또는 김어준 방지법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또 불쾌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도 흥분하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자, 이걸 신중하게 접근하고 정확하게 타격하면서 그 다음에 자기 신분을 노출시키지 않아야 되는데, 자, 그때 김어준법은 안 된다, 김어준 방지법은 안 된다, 이런 표현을 쓰면요, 사자가 나 여기 있다, 너희들 사냥하러 간다, 그래버리면 다 도망가잖아요. 그러니까 김어준법은 안 돼, 김어준 방지법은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완전히 신분 노출시켜서 효과가 반감되고 되치기 당합니다. 빌미를 줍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먼저 기억할 것은요, 그냥 교통법이라든지 아니면 음주법이라든지 아니면 모 정당의 박아무개 의원이 발의한 그런 법이라든지, 자, 이런 것들은 안 된다, 시기상조다, 너무하다, 과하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것을 그렇게 표현하기보다는 국회 이 청원하는 것에 이제 동의하는 이런 일로 보통 하게 될 텐데, 그럴 때에 그것과 관련해서 내가 말을 할 때도 내가 댓글을 쓸 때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채널 A 강력한 사팀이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줬잖아요. 한번 우리가 잘 해봤잖아요. 거기에서 바로 김어준 가수에게 사과해라, 이게 아니라 장애인에게 사과해라. 왜 장애인 비하했냐? 자, 이렇게 했던 것처럼 이번 이것도 바로 김어준법은 안 된다, 김어준 방지법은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아직은 그런 법이 시기상조다 또는 과하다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청원 동의할 때 내가 반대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사실상 기역, 히읗, 지읒법, 즉 김어준법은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어떤 법이 있는데 이건 김어준과 관련된 비슷한 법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신문 기사에서도 어떤 기자들은 뭐 김어준법, 김어준 방지법 이렇게 쓰는데, 어떤 기자들은 그냥 박성민 의원이 발의한, 이 이름이 지금 조금 이제 틀릴 수 있습니다. 박모 의원이 발의한 어떤 법, 기자들도 이렇게 쓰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법이 제정되든 안 되든 실제로 명문화할 때 앞에 뭐 김어준 이름이 들어가는 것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기분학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안을 발의할 때부터 지금까지 그냥 김호중 이름을 안 쓰면 되는데 그걸 왜 쓰느냐. 어차피 법 제정에, 법 조항에 김호중 이름이 안 들어가거든요. 100% 이름 안 들어갑니다. 대한민국 헌법으로 제정되면 헌법 안에 그 김호중 이름이 100% 안 들어가고, 운전하다가 사고하면 어떻게 되고, 운전하다가 음주운전하면 어떻게 되고, 이렇게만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름이 안 들어갈 건데 왜 이름을 자꾸 넣느냐, 기분 나쁘다, 이건 안 된다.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정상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마음속에 우리가 그냥 일반 교통법, 일반 교통사고법인데 왜 앞에다가 설명할 때 굳이 법에 안 들어갈 건데 설명할 때 왜 굳이 김호중법, 김호중 방지법 이렇게 하느냐. 그건 인격 모독이다. 인권 침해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할지언정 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맞는데, 그때 신분을 딱 숨기고 바로 박모 의원이 발의한 거 나는 반대야. 박모 의원이 발의한 거 나는 찬성하지 않아. 또는 박모 의원이 발의한 교통사고와 관련된 그 법안은 좀 더 이따가 해야 돼. 시기상조야. 그거 할 필요 없어. 너무 과해. 그 다음 그것 때문에 또 그걸로 인해서 괜히 다른 사람 어떤 이 연예인 인권 침해하고 인권 말살하고, 아, 이건 안 좋아. 하려면 깨끗하게 그냥 아, 교통법 발의 찬성 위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그걸 하면서 다른 연예인을 인권 말살하느냐. 이건 성숙한 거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발언하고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글 써야 된다는 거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이 부분은 이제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좀 이해 안 되신 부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아서 정리를 하면, 아, 그분들일수록 방송을 끝까지 잘 안 들으시고 이제 좀 성미가 급하셔가지고 한 3분의 1만 딱 듣고 안 들으실 가능성이 많아서 안타깝긴 하지만요. 우리가 채널 A 강력한 4팀의 이용환 앵커건을 김호중 가수에게 사과해라, 이게 이렇게 하지 않고 장애인분들에게 사과해라, 이것이 아주 좋은 전략 전술이었던 것처럼, 자, 이번 이 법안건과 관련해서도 바로 김호중법은 안 돼, 김호중 방지법은 안 돼, 이렇게 쓰지 않고 박모 의원이 발의한 그걸로만 이야기하면 되는데 왜 연예인 이름을 쓰면서 연예인 인권을 말살하면서 그렇게 하느냐.
그래서 그 법안의 취지는 공감하지만 그 법안 자체는 좋지 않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복잡하면 그냥 김어준 방지법 위해서 안 돼, 김어준법 위해서 나빠, 이런 말 안 쓰고 그냥 내가 박모 의원 발의한 그 법안 난 찬성 안 해. 그냥 심플하게. 자, 가장 그래서 중요한 것은 김어준이라는 이름을 안 쓴다. 신분 노출하지 않는다. 이걸 잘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주변에 많이 좀 넓혀서 이해시켜야 되고 같은 생각을 공유해야 됩니다. 아셨죠? 이게 안 되면 빌미 잡히고 이게 안 되면 되치기 당합니다. 잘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